상반기 택시 요금이 오른 데 이어 부산시가 하반기에 시내버스와 지하철 요금 인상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오른 물가에 서민들의 부담이 더 커지게 됐습니다.
부산시가 추진 중인 올해 하반기 대중교통 요금 인상폭은 삼백 원에서 사백 원가량입니다. 시내버스 요금은 천이백 원에서 천육백 원으로, 현재 천삼백 원인 도시철도 요금은 천육백 원에서 천칠백 원으로 비싸지게 됩니다.
여러 가지 원가 상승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포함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불가피한 부분들이 좀 있어서.
실제 시내버스의 경우 지난 삼 년 동안 구천사백억 원 넘는 적자가 발생했고, 도시철도는 일조 원 규모 운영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문제는 시민들의 부담입니다. 이미 상반기에도 중형택시 요금이 천 원이나 올라 체감 물가는 더 커질 전망입니다.
일, 이백 원이 얼마나 큰데요. 우리 서민으로서는 지금 모든 물가가 다 오르는데.
요금 인상 전에 대중교통 운영 방식을 효율화하는 게 우선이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부산시는 토론회를 통해 각계각층의 의견을 수렴 후 인상을 추진하겠다는 입장이지만 사실상 요금 인상 확정으로 가닥이 잡힌 만큼 시민들은 부담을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이 지금 팔월에 시내버스 요금을 올리기로 확정을 했고요. 시월에는 지하철 요금을 올린다고 하는데 우리 부산도 지금 시내버스와 지하철 요금 조정안을 지금 발표를 했죠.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적자가 심각합니다.
네, 네. 역시 적자.
어, 적, 네, 적자 경영이 지속되다 보니까 더 이상 어, 감당할 수가 없는 것이죠.
네.
버스 같은 경우에는 준공영제입니다. 준공영제가 무엇이냐면 손실이 발생하게 되면 부산시에서 재정 보존을 해주게 됩니다. 그 비용이 한 삼천팔백억 원 정도의 적자를 기록했고요.
네.
도시철도, 그러니까 지하철 같은 경우는 오 년간 매년 평균 천이백억 원 정도의 적자가 발생했습니다.
지하철. 네. 음. 네.
이 적자를 감당하려면 결국에는 세금이 투입되거나 또 부채 발행을 통해서 이 적자를 메우게 됩니다. 그 세금들은 당연히 우리 시민들의 또 피 같은 혈세가 될 것이고요.
네, 네.
지금 이렇게 눈덩이처럼 불어난 적자를 지금 개선하지 않으면 향후 일 년 뒤, 오 년 뒤에는 부산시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더 큰 눈덩이 적자가 될 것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이 골든타임이다라고 판단한 것 같고요.
요금 인상에 관한 논의는 작년부터 좀 본격적으로 됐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용역을 이제 시에서 맡기게 되었고 이 요금 인상안에 관한 용역 결과가 올해 발표가 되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공공요금에 대한 것이 전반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 택시 요금에 이어서 버스와 지하철까지 오르게 되면 우리 서민분들이 체감하시는 물가는 사실 굉장히 높아지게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네. 네.
어, 시가 발표를 하긴 했습니다만 의회에서 통과된 사안은 아닙니다. 계속해서 청소년 요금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이 요금 비율에 대한 부분도 조율을 할 예정이고요.
네. 음.
이것이 확정이 된다라고 하면 그에 맞는 또 다른 유예 기간이나 혹은 이 적자의 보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논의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두 분 말씀 속에 세금으로 해결할 거냐 아니면은 사용자 부담이냐에서 사용자 부담의 원칙을 쫓아갈 수밖에 없다. 네, 이런 얘기죠.
사실 그 부분 같은 경우도 조금 고민을 해야 될 지점이라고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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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미 부산시나 전국에서 이제 대중교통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시민분들의 이동권과 그 기본적인 복지의 개념으로 적용을 하고 있다 보니 준공영제도 도입을 한 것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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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예산에서 투여되는 비율이 칠천억 정도의 규모가 이 적자 보전을 위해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 결국 그래서 부산시 같은 경우는 어, 중앙정부에 이런 부분에 대한 보전 지원을 좀 요청을 하기도 했었습니다만 지자체의 일이라고 중앙정부는 현재 선을 긋고 있는 상황이라 결국 요금 인상이 불가피해진 지점입니다.
음.
네, 저는 우리나라가 어느 순간부터 빚을 내서 빚을 청산하는 것, 미래 세대들에게 굉장히 위험한 발상입니다.
네.
어, 당장 우리가 빚을 더 내지 않고 사용자에게 합리적인 금액을 징수함으로써 미래 세대를 위한, 그리고 더 큰 국가와 도시의 재정을 위한 그런 운영이 더 필요한 시점입니다.
요금을 올리는 것하고 지금 말씀하신 그것 외에 다른 방법, 뭐 수송 분담률 뭐 이런 단어도 쓰는 걸 제가 봤고요. 그다음에 또 하반기에 시행하겠다고 한 대중교통 혁신 방안이라고 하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그런 내용이.
교통요금을 이제 사백 원 정도 올리게 되면 어, 편도가 이제 천육백 원 수준이 되는 부분인데요.
네.
이렇게 오르는 부분이 부담이 될 것이라고 시도 파악을 했기 때문에 말씀 주신 대중교통 혁신안이 발표가 되면서 동백패스라는 대중교통 통합 할인제를 발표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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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어, 월 최대 구만 원 정도를 사용을 하면 사만 오천 원을 캐시백으로 돌려주겠다라는 것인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일천억 정도의 예산을 소요하겠다라고도 발표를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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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그렇게 된다면 이 요금을 올리는 것이 과연 의미가 있는 것인가?
네, 네.
그 금액을 적자 보전하는 예산에 투여를 한다라고 하면 오히려 요금을 동결해도 무리가 없을 금액이고 그 천억을 오히려 무상이라든지 혹은 대중교통 자체에 대한 요금을 전면 무상을 해도 사실은 어렵지 않을 정도의 금액이 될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포퓰리즘성이다라고밖에 말씀을 못 드릴 것 같고요.
음. 음. 네, 네.
두 번째로 수송분담률을 말씀을 주셨는데 결국 대중교통의 매력도를 높이는 것이 이 적자 해결에 대한 근원적인 해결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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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자동차보다 대중교통이 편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동차에 대한 수송 분담률은 올라가는 추세인데 버스 같은 경우는 십오 년, 준공영제가 도입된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사십 퍼센트에 정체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우리가 재정 적자를 겪고 있는데, 그러면 결국 그 빚을 내야 되는 거는 언젠가는 우리 국민들, 시민들이세요.
네.
그 적자와
그러면 또 증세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포퓰리즘을 주장하시는 입장에서 포퓰리즘을 반대하는 정당에 대해서 포퓰리즘이라고 발언하시는 건 저는 조금 옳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단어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주시는데요.
그리고
캐시백을 주는 것 자체가 예산으로 이루어지는 부분입니다. 적자를 계속 말씀을 하시는데 결국 일천억 규모의 적자를 내면서 캐시백을 지원하면서 요금 인상이 된 부분을 보완해 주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음.
단어 하나에 너무 매몰되지 마시고요.
그 두 분의 얘기를 들으면서 궁금한 게 올라가는 거죠. 요금이. 그다음에 또 시의회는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까?
지금 뭐 서지원 의원님께서 상임위원회 소속돼 계시지만 반대를 하시면서도 대안은 줄 수가 없어요.
한 말씀씩만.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십육 개 광역단체가 다 점진적으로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반대하는 사람들조차도 대안 주지 못하고 반대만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인상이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예상합니다.
전혀 상임위의 상황을 모르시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데 마스라든지 시민이 원하는 노선들을 반영을 하라는 의견을 저희 상임위에서는 적극적으로 내고 있고요. 이 요금에 대해서는 아직 인상안이 통과되지 않았습니다. 저희 시의회 보고 전이고 보고를 하면 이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소통을 할 예정입니다.